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. 자, 오늘 오월 십구일입니다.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서 좀 간단하게 어, 양해 말씀 좀 드리면, 마이크 설정을 제가 케이블도 바꿔보고 컴퓨터 안에서 설정도 계속 바꿔보고 했는데 뭐 조금 개선이 되긴 했지만 지금 뭐 만족할 만한 그런 수준으로 되진 않아 가지고 어, 마이크를 새로 하나 주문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들 마이크 오면은 다시 좀 바꿔가지고 어, 영상을 촬영을 할 테니까 조금만 어, 양해를 좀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어, 그리고 리서치방을 어, 디비 투자, 금융투자, 디비금융투자 계좌 개설하시면은 제가 지금 뉴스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뉴스방은 어, 누구나 들어올 수 있도록 지금 링크를 완전히 올려놨고, 어, 이 리서치방은 계좌 개설을 하시면 디비금융투자 계좌 개설을 하시면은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 있도록 어, 하고 진행을 이제 할 예정입니다. 실질적으로 투자하실 때 어, 도움이 되실 만한 그런 어, 뉴스들, 그런 정보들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밑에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자, 어, 진원생명과학 브리핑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시장이 급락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어, 일단 시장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안 드릴 수는 없는 그런 상황들인데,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하락한 채로 갭을 떨어뜨리면서 하락을 했어요. 코스닥은 그래도 외국인들이 좀 매수를 해줘가지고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려고는 했긴 했는데 코스피가 조금 문제인 것 같습니다. 환율이 하락을 하다가 여기서 또 반등이 바로 나와버렸어요. 나와버려서 외국인들이 좀 어제는 기관이랑 외국인한테 좀 기관이 외국인한테 수급을 좀 넘겨줬는데, 매물을 좀 넘겨줬는데 오늘 환율이 갑자기 급등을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동향들을 어, 보여주면서 갭이 좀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 중인데, 어, 예정이 되어 있는데 한미 정상회담에서 어, 이게 달러 스와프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봐요. 그렇게 되면 달러 스와프가 되면 환율도 좀 안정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으니까 일단은 낙관적으로 비관적으로 보지 마시고 살짝 어, 시장을 어, 분할 매수를 하면 된다, 리스크를 관리하면 된다라는 식의 낙관적인 그런 어, 상황으로 어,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진원생명과학 오늘 갭이, 갭이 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. 갭 하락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빠르게 어, 매수세가 들어와주면서 수급을 보니까 기관, 연기금, 사모펀드에서 계속 매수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주가가 하락하면은 얘네들이 계속 어, 모아, 모아서 매수를 한다. 근데 또 보면은 어, 만 이천 원 구간에서 하락 출발을 한 상태에서 빠르게 매, 어, 매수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갭을 어, 축소를 시키고 그리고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락을 완전히 한 상태에서 매수세가 들어온 게 아니라 이 하단 부분에서 오늘 이 만 이천 원, 이 만 칠천 원, 만 이천 원을 살짝 좀 이탈을 했는데 여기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게 좀 특징적인 게 아닌가. 그러면은 이, 삼 거래일 내로, 제가 어제 삼 거래일 내로 이제 방향성이 좀 결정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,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빠르게 회복을 했다. 그렇게 되면은 어, 이탈하고 싶지는 않아 하는 게 일단 기관 입장이 아닌가, 연기금의 입장은 아닌가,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는 것들이 아닌가, 그런 생각들이 좀 들 수가 있겠죠. 외국인들은 계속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오늘은 소폭 매도에 그쳤고 매도 물량들이 그렇게 많이 출회되진 않았다. 근데 아쉬운 부분들은 거래량들만 좀 터져줬으면 좋았을 건데 뭐 오늘 거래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은 상태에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고 기관에서 매수를 했는데 수급 동향들을 보면은 주가가 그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폭 조정을 받았는데 여기서 빠르게 조정을 마무리시켰다라고 하는 것들은 기관이나 연기금 입장에서는 좀 바로 이제 상승으로 좀 베팅을 하고 있는 것들이 아닌가. 물론 이제 추후에 하락을 하면서 이 십일선도 올라오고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이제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과정 중에서 분할해서 순차적으로 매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인 것들도 염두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어, 말씀을 드려야겠죠. 실적이 적자가 계속 유지가 됐습니다. 일 분기도 적자가 유지가 됐어요. 어, 지난 이제 일, 작년 일 분기 대비해서는 뭐 적자가 어, 확대가 됐는데 사 분기 대비해서는 적자가 그래도 축소가 좀 된 그런 상황들이긴 합니다. 매출액은 좀 증가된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들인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브이지엑스아이에 대한 부분들이 일 분기에 반영을 시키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다라는 것들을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지금까지 계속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니까 브이지엑스아이가 가동이 시작한 거는 사월 초기 가동 시작했고 오월쯤에 정상 가동 시작했고 그리고 또 추후에 다른 공장도 가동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캐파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이 분기부터 점진적으로 적자가 축소가 되고 흑자로 어, 진행이 되지 않겠냐, 어, 이런 것들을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는 상황들이긴 합니다. 점진적으로 브이지엑스아이가 뭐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이랑 같이 그, 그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이거를 납품하고 있는 것들을 논의, 협의하고 있는 상황들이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수주에 대한 기대감들도 같이 있는 상황들이에요. 지난 일 분기가 적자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어, 브이지엑스아이에 대한 부분들은 지난 시간 동안은 반영을 시키지 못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날 실적이 발표가 되진 않았는데 반영을 시켜버리면은 어, 실적이 쇼크가 나와버렸을 때 주가가 어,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다가 다시 반납할 가능성들이 있으니까 차라리 일 분기에 대한 우려감들을 미리 반영을 해놓고 이 분기, 삼 분기 추후에 실적이 적자가 회복하는 것들, 바닥을 다져주는 것들, 실적 바닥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면서 주가에 반영을 시키자라는 그런 의도였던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었고 그렇게 지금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었던 겁니다. 이 분기, 삼 분기에 연간 이 순이익이 적자가 회복이 되면 이번 연도에 적자가 축소가 될 것이냐, 흑자로 전환이 될 것이냐, 이런 기대감들이 있는 상황들인데 일단은 일 분기가 적자가 좀 나왔었고 이 분기에 흑자로 전환되지 않는 이상은 이번 연도에 적자, 흑자 전환, 적자가 유지가 되는지 흑자가 어, 전환이 되는지, 뭐 일단은 실적이 그 최악의 상황들은 지나가는 그런 상황들에서 주가가 좀 유의미한 흐름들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이런 것들도 집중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나 그동안 코로나에 의한 그런 기대감들, 테마적인 움직임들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이제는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완화가 되면서 거리두기도 해제가 되고, 뭐 이제 백신이라든가 치료제라든가 그런 이제 기대감들, 뭐 중요성, 뭐 경쟁력 그런 것들이 좀 많이 꺼졌습니다. 거품들이 좀 많이 꺼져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브이지엑스아이의 실적이 연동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들, 질적 성장하는 흐름들을 보여주는 것들을 기대를 해봐야 되는 상황들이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. 아, 여기 저점 부분들이 여기서 저점, 그리고 여기서 고점, 지지 구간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반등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뭐 가, 아, 시장이 강하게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뭐 여기서 어, 이, 이 염두를 해두는 게 만 원까지 분할 매수를 한다, 평균 단가를 낮춘다라는 것들을 염두를 해두시고, 비중을 축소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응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, 뭐 쌍바닥을 다져주면서 만 오천 원을 돌파를 하는가, 그리고 여기, 여기 지금 형 구근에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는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들인데 여기서 무난하게 물량 소화를 거-, 과정들을 거치면서 육십일 선을 돌파를 하고 만 오천 원 부근, 이 부근까지 터치를 하는가, 일단은 일 차적인 부분들, 단기적인 요인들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장기적인 부분들은 시간이 좀 흘러가면서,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상단 부분까지 주가가 회복을 할 것이냐, 그럼 이제 실적이 흑자가 나는지 적자가 나는지 보면서 이 기업이 주가가 고평가냐 저평가냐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이게 피이알 몇 배냐 뭐 그런 것들은 적자인 상황에서 계산을 해볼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흑자로 돌아서는 것들을 확인하면서 지금 거품이 끼어 있는 주가냐 아니냐, 뭐 피이알을, 피이알이 몇 배냐, 뭐 그런 것들, 이피에스가 일 주당 순이익이 몇, 몇, 몇 원이냐, 뭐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일단은 그건 단기적인 부분들은 여기로 보시고, 장기적인 부분들은 거품이 좀 있느냐, 비싸냐 저렴하냐 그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주가가 어느 범위가 적정 수준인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들을 이 진-, 나중에 추후에 영상에서도 계속 주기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런 부분들까지 단기적인 움직임들을 보면서 순차적으로 계속 상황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어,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문의 있으시면은 아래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절-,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 텐데, 종목 진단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어, 그런 부분들 인지를 하시고, 어, 연락 주시면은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.